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여호와 경외해. 하나님 내 마음의 통치자 바른 길을 지켜가네. 하나님 주인 되시는 나라, 그 나라 내 마음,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 바로 내 안에 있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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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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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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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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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높고 높은 그 이름 하늘 가득한 영광, 넓고 깊은 그 사랑 언제나 넘쳐나네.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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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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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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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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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높고 높은 그 이름 하늘 가득한 영광, 넓고 깊은 그 사랑 언제나 넘쳐나네. 춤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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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자녀 되었네. 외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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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름 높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예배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모두 오른손을 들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반갑게 인사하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른손가락을 준비해서 전도사님과 반갑게 인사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샬롬. 네, 이번에는 반대 손가락으로 누구랑 인사할까요? 맞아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함께 인사해볼게요. 옆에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형 누나 동생 엄마 아빠하고도 인사해주세요. 샬롬. 네, 좋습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믿음 하면 무릎을 꿇고, 소망하면 이쁜 두 손 모으고, 사랑하면 이쁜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 이 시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하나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멋지게 기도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말씀 암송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10월 말씀 암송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하고 있지요? 우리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큰 목소리로 멋지게 천천히 우리 또박또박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니엘 12장 3절의 말씀이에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12장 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멋지게 암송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암송해 볼게요. 와, 이번에는 빈칸이 생겼어요. 우리 빈칸 뒤에 있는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함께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암송해 볼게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에 무엇과 같이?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누구를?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무엇과 같이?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12장 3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멋지게 암송 잘했습니다. 자, 이번 한 달 우리 몇 주 남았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힘내서 모두 모두 멋지게 암송해서 밴드에 올려주세요. 자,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함께 찾아볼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사기 7장 2절 하반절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 집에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다 같이 엄마 아빠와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찾았나요? 전도사님 따라서 천천히 또박또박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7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멋지게 잘 읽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 다 같이 함께 볼게요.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우리 친구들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도록 해요. 자, 친구들 앞에 보니까 무엇이 보여요? 맞아요. 사자와 깡총깡총 토끼가 보여요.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사자와 토끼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전도사님, 저는 사자가 이길 것 같아요 하는 친구. 자, 또 전도사님, 저는 토끼가 이길 것 같아요 하는 친구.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자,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니까 공룡과 멍멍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공룡과 멍멍 강아지가 싸우면 또 누가 이길까요? 전도사님, 저는 공룡일 것 같아요 하는 친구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전도사님, 저는 멍멍 강아지가 이길 것 같아요 하는 친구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더 많이 드는 그 동물이 이길 것 같아요, 왠지. 자, 그리고 또 저는 물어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친구들. 한 명의 사람과 또 모두 보이진 않지만 100명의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기게 될까요?
자, 친구들, 왠지 누가 이길 것 같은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또 대답한 친구들 있지요? 자, 그런데요, 친구들, 우리는요, 이렇게 힘이 세고 더 커다랗고 더 많은 수가 이길 거라고 당연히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 놀랍게도 힘이 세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인원이 적었는데도 이긴, 승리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어떻게 힘이 더 약하고 인원도 적었는데 어떻게 이기게 되었는지, 그 놀라운 일들은 무엇이었는지 함께 말씀 속에 들어가서 들어보도록 해요. 자, 친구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나님과 약속하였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우리 지난 말씀을 들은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세월이 흘러서 또 시간이 흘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지요? 맞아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친구들? 너무나도 속상하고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는데 어떤 벌을 내리셨냐면 미디안이라는 곳에 사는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7년 동안이나 다스리고 또 괴롭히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자, 그래서 이 미디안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날마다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물건을 빼앗고요, 때리고요, 매일같이 괴롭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힘이 들고 매일 울면서 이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서 숨어 지내야만 했어요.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떤 한 분이 생각이 났어요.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맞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던 우리 하나님이 계셔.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자. 우리 하나님께 죄송하다고 하나님께 용서를 빌고 우리 도와달라고 기도하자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엉엉엉 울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맞아요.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기도를 모두 듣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아주 용감한 한 용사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의 천사를 이 기드온에게 보내서 말씀하셨어요.
용감한 용사 기드온이요, 당신은 당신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였어요. 자, 그때 이 기드온은 이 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는 두려웠어요. 우리는 힘이 약하고 우리는 아주 연약한데 어떻게 그 미디안 사람들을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저희는 못할 것 같아요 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란다. 내가 너희를 도와줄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음날 아침이 되자 아주 용감한 이 군인들을 모두 모았어요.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과 전쟁을 일으키려고 준비를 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다시 한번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아, 기드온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원이 너무나도 많구나. 너희가 전쟁을 하였을 때에 너희가 이기게 된다면 너희의 인원이 많고 너희가 힘이 세서 이겼다고 자랑할까봐 걱정이 되는구나. 너희들 중에서 이 전쟁에 두려워 떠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모두 집으로 돌려보내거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기드온은 전쟁에 나가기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모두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또 기드온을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아직 인원이 많은 것 같구나. 자, 이들 중에서 내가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먹는 모습을 보고 내가 그것으로 시험하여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내가 뽑도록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드온은 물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갔어요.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두 시원한 물을 마시라고 했어요. 자, 이들 중에 300명은요, 물가에서 두 손으로 물을 이렇게 떠서 마셨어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셨어요. 자, 이들 중에요. 자, 하나님께서 뽑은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친구들? 맞아요. 바로 300명 앞에 두 손으로 물을 떠 마신 그 300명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뽑으셨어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이 300명만 데리고 전쟁을 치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유치부 친구들, 과연 겨우 300명 가지고 그 수많은 아주 많은 미디안 사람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자, 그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이 미디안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자, 그것은 무엇이냐면 빈 항아리와 나팔과 횃불을 가지고 이 이스라엘의 300명의 용사들에게 나눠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이것을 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방법대로 살금살금 미디안 군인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이 미디안 사람들이 있는 곳에 도착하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빈 항아리를 깨트리며 또 나팔을 불고 횃불을 높이 쳐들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미디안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우리보다 더 강한 적들이 쳐들어온 것 같아. 우리 모두 도망가자 하면서 모두 도망가고 말았대요. 자, 친구들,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무기도 아닌 또 힘도 아닌 또 많은 인원이 아니었지만 겨우 300명으로 이 빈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만 가지고 이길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세고 또 인원이 많아서 미디안 사람들을 이길 수 있었던 걸까요? 아니에요. 바로 우리 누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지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겨우 300명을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미디안 사람들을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을 때 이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우리 기드온과 또 300명의 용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도 날마다 함께 하시고 우리를 날마다 도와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지금 전도사님이 우리 매주 매주 볼 때마다 우리 친구들 더 튼튼해지고 키도 쑥쑥쑥 자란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튼튼해지고 키가 쑥쑥쑥 자랄 수 있도록 누가 돌봐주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일까요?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더 튼튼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 가족들과 행복하게 또 화목하게 살아가고 있지요. 우리 가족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역시 우리 하나님 정말 정말 최고예요. 자, 그리고요 친구들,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못 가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멋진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멋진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건강하고 또 하나님의 멋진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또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함께 전도사님과 큰 목소리로 함께 외쳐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누구의 목소리가 큰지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 두 손을 입 옆에 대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크게 오늘도 외쳐볼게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다시 한번 함께 외쳐볼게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나도 멋지게 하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믿음 하면 무릎을 꿇고, 소망하면 이쁜 두 손을 모으고, 사랑하면 이쁜 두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 따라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려요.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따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멋지게 오늘도 예배 잘 드렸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마친 후에 우리 무엇을 하지요? 맞아요. 공과 공부를 해야 해요. 자, 오늘은 우리 28과를 할 차례예요. 멋지게 우리 엄마 아빠 공과 공부 오늘도 멋지게 해서 우리 밴드에 사진 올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오늘 예배 잘 드렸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